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영어 공부 칠백십이 일째가 되겠습니다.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요교재 이백사십오 회입니다. 독약영문법 교재하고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를 통해서 영작의 룰을 익히고 영작의 기초를 튼튼히 한 다음에 공부하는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이 교재가 되겠습니다. 이 교재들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위바위보 이 세 권의 교재는 영작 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교재가 되겠습니다. 어, 올바른 영어 문장 만들기 훈련이에요. 어, 내신으로, 그 내신 그 서술형 이런 것들을 준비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테고, 예, 말 그대로 영작 연습을 예, 집중적으로 해볼 수 있는 그런 교재가 되겠습니다. 이 교재들은 어, 인터넷 서점, 교보문고, 영풍문고, 그 다음에 예스이십사, 알라딘, 쿠팡 이런 데서 구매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시중서점에서는 이제 대형서점, 예, 교보문고나 영풍문고 이런 데서 구매가 가능할 겁니다. 가볼게요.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합니다. 그런 다음에 어, 주어를 뭘 할 것인지를 결정하죠. 그런, 그런 다음에 자신이 갖고 있는 어법 지식을 동원해서 이렇게 영어 문장을 구성할 때 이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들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철자가 주어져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 철자가 주어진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되는 또는 끝나는 그런 단어들을 적으면 되는데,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에서 학습을 했거나 또는 이 교재, 도전영작왕 교재, 가위 교재, 앞페이지에서 학습을 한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단어들이에요. 이렇게 알고 있는 단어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장치를 이렇게 마련했고요. 그리고 빈칸으로 남아있는 부분은 어, 오늘 학습한 단어가 위주로 들어갑니다. 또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죠. 우리말을 꼼꼼하게 분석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어, 자기 자신의 생각으로 머리를 자꾸자꾸 굴리면서 어, 성실하게 가로를 채워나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콩글리시 영어를 피하고 콩글리시 영작문을 피하고 원어민적인 사고로 원어민 수준에 가까운 그런 영어 문장을 만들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생각하는 과정 없이 쉽게 쉽게 그 정답을 확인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보다는 꼼꼼하게 생각하면서 좀 시간을 들여서 어, 성실하게 분석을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 예, 영작, 좋은 영작문을 예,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가볼게요. 일 번. 큰 우박을 동반한 폭풍이 당신의 동네에 피해를 가져오기 전에 벽장에서 그런 헌 담요를 가져와서 그걸로 어, 당신의 차량을 덮으세요. 그랬습니다. 자, 크게 보면 명령문이죠. 덮으세요. 이렇게 명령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뭐뭐하기 전에라는 부사절이 나와 있어요. 부사절을 붙어보면은 동사가 어, 가져오다죠. 가져오다. 뭐를? 피해를. 어디에? 당신의 동네에.
가져오다의 그 주어는 큰 우박을 동반한 폭풍이 되겠네요. 큰 우박을 동반한 폭풍이 가져오기 전에. 자, 이렇게도 동사를 볼 수 있지만 덩어리로 뭐뭇에 피해를 가져오다라는 덩어리 표현을 알고 있으면 그 표현을 쓰면 되죠. 어디에? 당신의 동네 이런 식으로 뭐뭇에 피해를 가져오다 이런 표현, 이거 오늘 학습했어요 사실. 그쵸? 그래서 이 표현을 얼른 떠올리면서 문장을 구성해 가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명령문 부분 <clears throat> 동사 원형을 쓰면 되죠. 맨 앞에. 그래서 덮어라 이렇게 쓰면 되죠. 자, 그런데 보니까 또 읽으면서 보니까 가져와서 덮어라 이 말이죠. 가져와라 그리고 덮어라 이렇게 접속사를 연결한다면 동사가 가져오다 덮다 이런 표현 두 가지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앞에 나온 걸 먼저 쓴다면 가져와라 뭐를? 그런 헌 담요를 어디에서? 벽장에서. 그리고 접속사 연결해가지고 덮어라 뭐를? 당신의 차량을 그걸로 이런 식으로 단어 배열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Before 이거 먼저 나온 거 보니까 부사절이 먼저 나왔다는 얘기죠. 자, 주어가 큰 우박을 동반한 폭풍 이렇게 써야 되죠. 그리고 동사가 지금 콤마가 이렇게 있는데 동사 부분이 지금 가로 안에 있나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주어를 만들어 봅시다. 큰 우박을 동반한 폭풍 이렇게 써야 돼요. A big, a big. 자, 오늘 학습한 표현 중에서 우박을 동반한 폭풍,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 있죠. 그렇습니다. hailstorm 여기 있었죠. 그래서 a big hailstorm 이렇게 쓰면 주어가 표현됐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돼요. 여기다가. 자, 동사가 뭐뭇에 피해를 가져오다 이런 표현을 쓰면 됩니다. 그렇죠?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 중에서 take a toll on 뭐뭐뭐 이렇게 썼죠. take a toll on 뭐뭐뭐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take, 자, 주어가 a가 붙어가지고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takes라는 동사 takes its toll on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Your neighborhood 이렇게 어, takes its toll on your neighborhood. 자, 그 다음에 명령문을 만들었죠. 가져와라 이렇게. 자, 가져와라 those old blankets. 그런 헌 담요를. 그랬으니까 여기다 가져오다라는 표현을 쓰면 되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가져오다는 말. Bring 이런 것도 쓸 수 있고 take 이것도 쓸 수 있고 손으로 집어온다, 잡아온다라는 그런 뜻으로 grab 이걸 쓸 수도 있죠. 그래서 grab those old blankets out of 뭐뭐에서라는 표현이죠. From의 뜻. Out of the 어디에서입니까? 벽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벽장이라는 단어를 쓰면 되죠. 벽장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에요. 그렇습니다. Closet and 덮어라 이러면 되죠. Cover 기본적인 뜻은 cover를 쓸 수 있겠지만 오늘 학습한 표현에 있어요.
예, 그렇죠. 뒤덮다, 감싸다라는 표현. 물론 봉투라는 뜻도 갖고 있는 그렇습니다. Envelope, envelope your 차량을 그랬죠. 그래서 차량, 이것도 이제 your car 할 수도 있겠지만 예, 차량 그럴 때 vehicle 이거 있었죠. Vehicle in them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네요. 적어보겠습니다. Before a big, 자, 우박을 동반한 폭풍, hailstorm, H A I L, storm, S T O R M. 얘가 무엇의 피해를 가져오기 전에 takes, takes its toll, toll on 이 표현, take a toll on 이 표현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Your neighborhood 가져와라. Grab 쓸게요. Grab. Grab those old blankets out of the 벽장 closet, C L O S E T, closet, and 덮어라. Envelope, E N V E L O P E, envelope your 차량을 vehicle, V E H I C L E, vehicle in them. 자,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죠. Before a big hailstorm takes a toll on your neighborhood, grab those old blankets out of the closet and envelope your vehicle in them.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대부분의 심령 상담 전화는 심령의 힘과 어, 타로 카드를 읽는 능력 간의 차이점에 대한 대중의 혼동을 이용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자, 동사 부분이 이용하고 있다 이 부분이죠. 현재 진행 시제죠. 주어는 대부분의 심령 상담 전화 이게 되겠네요. 자, 얘가 이용하고 있어요. 뭐를 이용합니까? 대중의 혼동을 이용, 이용하고 있죠. 자, 뭐에 대한 대중의 혼동입니까? 어, 심령의 힘과 타로 카드를 읽는 능력 간의 차이점에 대한, 자, 뭐뭐와 뭐뭐 간에 그럴 때 between A and B 이걸 얼른 떠올리면 되겠고, 자, 심령의 이런 단어들은 알아야 되겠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자, 주어가 대부분의 심령, 심령 상담 전화가 주어였죠. 그래서 most, 자, 심령의라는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죠. 그렇습니다. Psychic, psychic. 자, 상담 전화를 우리가 오늘 학습했죠. Hotline, 국가 간의 긴급 그 연락망, 연락 전화, 이것도 hotline이라고 하죠. Most psychic lines, 아니까 lines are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진행으로, 현재 진행으로 만들어야 돼요.
어, 여기가 public 나온 거 보니까 그 대중이죠. 대중의 혼동을 이렇게 혼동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러니까 세 단어로 그 이용하다라는 표현을 써야 되죠. 오늘 학습한 표현 중에 있습니다. 무엇을 이용하다라는 표현, cash in on이라는 표현을 배웠어요. Cash in on. 그래서 현재 진행을 만들어야 되니까 are cashing in on 이렇게 쓰면 되겠죠. The public 혼동, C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죠. 그렇습니다. Confusion. 무엇에 대한 때 about. 자, differences 차이점이죠. 뭐에 대한 뭐뭐 간에 그럴 때 뭐뭐 간에란 것은 뭐뭐 사이에라는 표현이니까 두 개일 때는 둘 사이 between A and B 이걸 쓰면 되죠. 그래서 심령의 힘 이거 하고 그 다음에 타로 카드를 읽는 능력 이게 두 개죠. 이것 간의 차이점 이렇게 하면 되니까 between A and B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between, 자, 여기 심령의 힘 이렇게 쓰면 여기 심령의 이 표현 여기 들어갔던 표현 있죠. Psychic, psychic 여기 psychic powers and 적으면 되겠죠. And the ability to read tarot cards 이렇게 하면 되죠. 타로 카드를 읽는 능력 이렇게 자, 적어보겠습니다. Most, 자, 심령을 그럴 때 psychic, P S Y, psychic, C H I C, psychic, 심령술사, 이걸 psychic이라고 하죠. 자, 심령의 또는 초자연적인 이런 표현, psychic. 자, 상담 전화는 hotline, R로 받았으니까 hotlines 이렇게 쓰면 되죠. Most psychic hotlines are 이용하고 있다. Cash in on 이거를 현재 진행으로 cashing in on, C A S H, cashing in on the public, 자, 혼동, confusion, C O N F U S I, confusion, 무엇에 대한 about 차이점, the differences 뭐 뭐 사이에 그럴 때 between, B T W E N, between, 자, 심령의 힘, psychic powers, P S Y C H I C, psychic powers and the ability to read tarot cards. 자, 이렇게 쓰면 되죠. Most psychic hotlines are cashing in on the public confusion about the differences between psychic powers and the ability to read tarot cards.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이 티비 프로는 십삼 세 미만의 아이들에게 부적절하다. 동사 부분이 부적절하다. 이 부분이죠. 현재 시제죠. 사실 그 동사가 안 보이죠. 부적절한 형용사가 있기 때문에 그냥 비동사를 연결하면 됩니다. 주어는 이 티비 프로가 되겠네요. 이 티비 프로는 부적절하다. 십삼 세 미만의 아이들에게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This 티비 program 주어 표현했고 is로 연결하고요. 현재 시로 is 부적절한 이 표현 들어가면 되죠. 우리가 적절한 appropriate 이거 알고 있죠. 이거를 부적절한 하면 inappropriate 이렇게 쓰죠. 오늘 학습한 표현입니다. inappropriate 뭐뭐에게 for 자, 십삼 세 미만 아이들 표현 children under thirteen, children under thirteen 십삼 세 미만의 아이들에게 for. 자, 적어보겠습니다. This 티비 program is 부적절한 inappropriate I N A P P R O P R I A T E inappropriate for children under thirteen. This 티비 program is inappropriate for children under thirteen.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clears throat> 암에 걸린 사람에게 카드를 쓰거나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 너무 감정적이거나 과도하게 동정적이 되는 것을 피하세요. 그래서요. 자, 크게 보면 피하세요. 동사 부분이면서 명령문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뭐뭐 할 때라는 어, 접속사가 나와 있죠. 그래서 부사절이죠. 부사절의 동사를 보면은 카드를 쓰다, 문자 메시지를 보내다, 이렇게 쓰다 보내다가 동사가 되겠죠. 쓰거나 접속사를 연결하고 보낼 때 그랬죠. 뭘 씁니까? 카드를. 자, 주어가 누굽니까? 암에 걸린 사람에게인데, 자, 주어가 안 나와 있죠. 주어가 안 나와 있는데, 자, 명령문이기 때문에 어, 명령문은 사실 어, you가 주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you로 하면 되겠습니다. 당신이 쓰고, 쓸 때, 카드를 쓸 때 또는 어, 보낼 때 문자 메시지를 누구에게? 암에 걸린 사람에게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볼게요. When you write a card or send, 뭘 보낸다 그랬습니까? 문자 메시지. 이거 오늘 학습했죠. Text messages. 누구누구에게 그럴 때 to. 암에 걸린 사람 이런 표현 someone with cancer 이렇게 쓸 수 있죠. Someone with cancer. 암을 가진 사람, 암에 걸린 사람. 그럴 때 피하라 그랬어요. Avoid. 뭘 피합니까? Avoid는 목적어로 동명사를 갖죠. 목, 동명사를 목적으로 갖는 동사죠. 그래서 너무 감정적인 것, 이거를 피해라 말이죠. Being too 감정적인 emotional or 과도하게 동정적인 이런 표현을 쓰면 되죠. Or 과도하게 overly 동정적인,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 sympathetic, sympathetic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When you write a card or send, 자, 문자 메시지 text messages, T X T, text messages, M E S S A G E, S S A G E, text messages to someone with cancer. Avoid being too 감정적인 emotional, E M O T I O N A L, emotional or 과도하게 overly, O V E R L Y, overly. 자, 동정적인 sympathetic, S Y M P A T H E T I C, sympathetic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When you write a card or send text messages to someone with cancer, avoid being too emotional or overly sympathetic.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최근에 마크롱과 그의 정부는 시위자들에 대해 강경 노선을 취하기로 결정했다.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이 결정했다죠. 자, 최근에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 결정한 내용이 결정한 게 현재까지도 유효하다. 어떤 식으로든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와도 어떤 식으로든 관계가 있을 때는 현재 완료로 가는 거죠. 자, 현재 완료로 가겠습니다. 결정했다. Decide. 결정했다. 뭐뭐 하기로 결정했다. 그럴 때 decide to 부정사 이렇게 연결하죠. 자, 뭐뭇에 대해 강경 노선을 취하다라는 표현 오늘 학습했네요. 자, 이걸 떠올리면서 뭐뭇에 대해 강경 노선을 취하다. Take a tough line against 이 표현 있죠. 이걸 이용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 뭐에 대해서? 시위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주어가 뭐냐면 마크롱과 그의 정부가 주어가 되겠네요. 마크롱과 그의 정부가 결정했다. 뭐뭐 하기로. 강경 노선을 취하기로. 뭐뭇에 대해. 뭐에? 시위자들에 대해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영문 보겠습니다. 최근에라는 표현, 그 부사구죠. In recent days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In recent days, Macron and his government 주어를 표현했죠. Have decided 현재 완료 시제로 했습니다. to부정사를 연결해가지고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 그럴 때 to 강경 노선을 취하다는 표현 take a tough line against 이렇게 쓰죠. 자, 여기는 시위자들 쓰면 되죠. The 자, 시위자 이것도 오늘 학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Demonstrator 물론 protester 이것도 쓸 수 있지만 길거리 나와가지고 이렇게 예, 군중들 이런 거 표현할 때 demonstrator 이거 쓸 수 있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In recent days, Macron and his government have decided to take a tough line against, take a tough, T O U G H, tough line against, A G A I N S T, against the, 자, 시위자들, demonstrators, D E M O N S T R A T O R, 복수로 demonstrators. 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In recent days, Macron and his government have decided to take a tough line against the demonstrators. 자, 여기까지예요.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합니다 하는 표현들을 다 써먹었습니다. 이 표현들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표현들. Psychic, 심령의 초자연적인, 명사로 초능력자, 심령술사라는 뜻이고요. Overly, 그러면 과도하게. Demonstrator, 시위자. Inappropriate, 부적합한, 부적절한. Hailstorm, 우박을 동반한 폭풍. Closet, 벽장. Envelope, 감싸다, 뒤덮다. 명사로 봉투. Sympathetic, 동정적인, 공감하는, 자, 이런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hotline, 상담전화, 상담 서비스, 정부 간의 긴급 직통전화를 우리가 hotline이라고 하죠. Text message, 문자 메시지. Cash in on, 무엇을 이용하다 라는 표현이죠. 자, 여기 C라고 되는데 C가 어디로 넘어갔냐. 자, 여기다가 적어 놓을게요. Cash in on, 무엇을 이용하다. Cash in on, 무엇을 이용하다. Take a toll on 뭐뭐뭐, 뭐뭐에 피해를 가져다라는 표현. Take a tough line against 뭐뭐뭐, 뭐뭐의 강경 노선을 취하다. 자, 이 표현들 cash in on, take a toll on, take a tough line against 덩어리 덩어리로 예, 표현을 암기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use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